아, 꼭꼭. 아빠가 맛있게 만들었어?
네.
네. <laughs> 그거 버리면 어떡해? 수아야, 이거 우리 먹을 건데 버리면 안 돼. 어어. 무슨 맛이야? 먹어. 먹어도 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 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애기 옆에 같이 있는데 웬만하면은 애기가 같이 있을 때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예쁘다고 얘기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용기 내서 한번 애기 있을 때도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될지 저도 예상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 영상도 어떻게 뭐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도 아직 모르겠지만은 어차피 저녁 먹을 거 준비하는 거니까 기대하고 끝까지 봐주세요. 수아! 그만 그만. 이거 뜯으면 안 돼. 아이, 버리지 마 이거. 아, 소리! 수아, 소리가 물고 갔잖아. 오늘 만들 거는요, 배추를 가지고 김치 만들 거예요. 집에 김치가 많이 없어서 우리 가족 한동안 먹을 배추김치 그냥 간단하게 좀 만들어서 오늘 저녁 이따가 보쌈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빠까
나 배추 찾아왔어? 어, 잘했어. 칼은 위험하니까 수아는 칼 만지면 안 돼.
응.
수아는 나중에 혹시라도 요리사가 되면은 수아는 두 살 때부터 이제 경력이 시작인 거야. 알았지? 수아 좋겠다. 이렇게 아빠랑 벌써 요리를 시작해서 어른만 돼도 20년 경력이다 너 이제. 좋겠다. 이거 아빠 주지 말고. 이거는 안 먹을 거야. 먹는 거 아니야. 자, 수아는 이제 아빠랑 김치 만들자.
응.
응. 잘 보고 수아도 나중에 만들어.
네.
알지. 대답은 잘해. 너는 배추야, 배추.
응.
이거 수아 먹어봤어? 수아 아까 먹었어? 먹어보니까 어때? 맛있어? 맛있지? 배추 많이 먹어야 돼.
아빠, 아빠, 아빠.
아빠도 먹으라고? 김치 만들어서 많이 먹을 거야. 포기김치 아니고 그냥 막김치, 막김치. 숭덩숭덩 썰어가지고 우리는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김치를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 파랑 부추 제가 버무릴 때 같이 넣어줄 거야. 예. 썰어서 먹어볼 거야, 수아? 먹어봐. <laughs> 맛있지? 맛있어? 우리 수아 이런 것도 잘 먹고 아주.
아빠, 아빠.
응. 아빠랑 먹으라고? 응. 아유, 수아 잘 먹네. 아이고, 건강해지는 느낌이지, 수아야. 어때? 파 맛있어? <laughs> 자, 이렇게 부추도 썰어놓고 양파 줘야지.
매워, 매워, 매워. 이건 매워. 자, 물 500. 먹지 말고 1000, 1500, 2000. 2리터 물 준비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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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지 마. 아빠 할게. 아빠 할게. 이거 먹지 마. 물 줄게, 물 줄게. 먹는 물 줄게. 먹는 물 줄게. 아빠가 먹는 물 줄게.
아빠, 아빠.
자, 컵으로 천일염 200. 자, 물에 10분의 1. 소야, 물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섞어주면은 소금이 녹아. 그러면은 이 물이 어떻게 될까? 소야, 물 먹어볼까? 아우, 짜! 그지? 소금물은 짜. 소금은 짜. 아, 짜! 아, 그지? 이렇게 짠 거야. 물을 이렇게 배추에 부어서 좀 배추를 절여줄 거야. 아하. <laughs> 배추는 못해도 한 30분 정도 절여줘야 되겠지? 위에도 조금 더 뿌려주고. 자, 그리고 이제 배추를 절이는 동안 김치 양념을 만들 거야. 자, 이거는 새우젓.
마마,
새우를 소금에 절인 거야.
마마, 마마, 마마,
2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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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맘마야? 맘마? 이거는 까나리 액젓. 5. 다진 생강. 2. 다진 마늘. 4. 이거는 설탕. 2, 3개. 고춧가루 15개. 이렇게 해서 자, 우선 섞어 놓고. 눈이 매워? 응? 좋아, 응가? 응가했네. 응가 치우러 가자. <laughs> 아이쿠, 점프도 하고. 안녕.
점프.
너 시원하게 응가했어? 아.
마마, 마마.
어?
풀 만들어놨고 이거 이제 또 시키고. 저 모자 쓴다고? 갑자기? 둘 다 안 써? 이거 써? 이거? 아니야? 둘 다 안 써? 야, 이렇게 하면은 이제 김치는 다 준비됐고, 이제 엄마 오면은 엄마랑 같이 고기 먹어야지. 김치랑 고기, 삼겹살. 껍질부터. 요즘엔 또 이게 대세더만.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 아주 배우려는 자세가 아주 열정적이군, 이수아. 조심해. 자, 여기다가 마늘 한 10알 같이 넣어주고, 이거는 간장이야, 간장. 간장을 약간만 넣어서 향을 입혀주는 거야. 오, 맛술, 후추, 된장 한 스푼, 생강, 파랑 양파 조금씩. 수아가 넣었어? 그만. 여기다가 물 500ml. 자, 이렇게. 수아야, 수아 때문에 안 보인다 이거.
아빠,
자, 중약불로 해서 40분을 끓여줄 겁니다. 고기는 이렇게 끓게 두고, 자, 배추는 이제 물 빼고, 자, 이렇게 배추 물에 한번 헹궈서,
아빠, 아빠, 아빠,
그래, 먹었잖아.
아빠,
물에 한번 헹궈서 배추를 물에 한번,
아빠,
수아 이거 먹어봐. 배추를 물에 한번 헹군 다음에 해줬고, 자, 풀 만들어 놓은 거 수아야 이렇게 여기다가 싹 넣어주고, 김치속 만들어 놓은 것도
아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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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도,
넣고, 아, 그거 흔들지 마.
아빠도, 아빠,
뭐 주스 아까 먹었잖아. 이거 물 먹어. 아, 아, 다
아, 따따 따따 따따.
싹 넣어주는 거야. 알았지? 아, 그리고 이제 버무리면 돼, 주아야.
아빠, 진짜가.
살살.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과자 아니야, 그거. 그거 아빠가 내일 마카로니 해줄게. 그거 내일 해줄게, 내일. 오늘은 이거 고기 먹을 거야. 그거 쏟지 마. 다 끄집어내면 안 돼. 제발 부탁이야. 수아야, 아빠 지금 건들질 못해.
엄마. 응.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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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수아야, 여기다가 이렇게 김치도 넣고 고기도 한 40분 익었으니까 한번 꺼내볼까?
오빠, 오빠,
어차피 아빠 말은 듣지도 않는구나.
오빠.
자,
따따따따.
아, 꼭꼭. 어때?
응, 응.
맛있어? 맛있어?
아빠.
아빠도 먹어봐?
응.
우선 고기 더 줘야 되겠다. 아, 수아야, 너무 맛있는데?
엄마, 엄마, 엄마.
엄마랑 나눠 먹어야 돼?
응.
또 줘?
응.
알았어, 잠깐만. 이거 썰어서 줄게.
응.
수아가 맛있구나.
또.
또 줄게. 아빠가 맛있게 만들었어?
응. 네.
네. <laughs> 수아 또 안 하던 내를 다 하네. 수아 너무 맛있어? 야, 이 아빠가 흐뭇하다, 야. 아, 진짜 감동이다, 감동이야. 아, 역시 또 이 맛에 또 음식하지. 아, 아빠 고기 만들었지? 아, 수아랑 아빠랑 같이 만들었다, 그지?
응.
수아 고기 먹어볼까?
응.
너는 왜 안 오지?
엄마, 애야.
엄마 아야?
응.
엄마 아야에서 아직 안 와?
응.
아.
아빠.
아빠는 이거 깻잎이랑 고기 2개 넣고 김치도 넣고 아빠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
응.
짱! 고기야. 아빠 최고야? 최고 해줘. <laughs> 최고! <laughs> 좋아요. 이제 안녕하고서 한번 맘만 먹자. 자, 수아 저기 보고 안녕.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응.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laughs> 밥 먹자 이제. 아빠 밥 줄게.
마마.
맘마 줄게.
응.